우리는 친구!
난 절대 세뇌 같은 건 당하지 않아요. 네 아버지뿐만 아니라 이소벨까지 세뇌를 당하다니 정말 실망이야.
말 다 했어?
왜? 할 말 있어?
<laughs> 재밌는 아이들이네. 세뇌를 당하네 마네 하면서 싸우다니 정말 어이가 없군. 안 그래?
네, 맞아요. 젤로시아님의 힘을 너무 얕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뭐, 저 아이들이 뜨겁게 불타오를수록 좋아. 그만큼 더 즐거워질 테니까.
그래, 우리 아빠께서 엘토포가 되셨던 건 마음에 빈틈이 있었기 때문일지도 몰라. 하지만 마음이 약해서 세뇌를 당하셨던 건 아니야.
결국 같은 말이잖아.
달라!
같거든? 근데 지금 중요한 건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세뇌를 당하지 않는 거야. 우리까지 세뇌를 당하면 어떻게 되겠어?
나도 세뇌 같은 건 당하지 않을 거야.
그럼 그렇게 하면 되잖아.
하지만 이건 말해야겠어. 리안, 잘 들어. 아무리 강한 마음을 가졌다고 해도 이렇게 무리하다가 부상을 입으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?
그래, 나도 조심할게.
오, <laughs> 저기 말이야, 우린 먹을 걸 좀 찾아올게.
다행이다. 배고파서 신경이 날카로워지면 안 되니까.
우리는 모두 친구잖아. <laughs>
사이좋게 지내야지.
사이좋게라. 네 아버지에 대해 안 좋게 말해서 미안해.
응.
어머,
어?
벌써 화해한 거니?
이소벨! 이소벨, 기억해봐. 넌 우리의 친구잖아. 제발 돌아와.
이소벨 들었지? 넌 어떻게 하고 싶니?
둘 다 착각하지 마. 난 내가 원해서 이곳에 있는 거야. 너희의 메카니멀을 빼앗기 위해.
세덕 메카드!
아쉽군. 시간이 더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.
어. 아!
얘야, 다리는 괜찮니? 꽤 아파 보이는데.
시끄러워! 그보다 이소벨의 세뇌를 풀어줘! 풀어주지 않으면 바벨을 가져가겠어!
그래? 그럼 그 바벨을 가져가렴.
어? 이소벨을!
그건 안 돼.
그 아이는 다른 애들하고는 좀 다르지만 사이좋게 지내렴.
어.
바우, 바우.
어.
<laughs> 돌아가자, 이소벨.
네.
이소벨!
거기서! 아,
어, 리안!
괜찮아. 우리가 약초 찾아올 테니까 여기서 움직이지 마.
움직이지 마.
움직이고 싶어도 못 움직일 것 같은데.
내 목소리에 이소벨이 반응을 보였다고.
네, 그때 분명히.
그래.
세뇌를 풀기 위해서는 우리 아빠처럼 자신이 세뇌돼 있다는 사실을 먼저 깨달아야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걸 깨달을 기회를 만들어주면 되지 않을까요?
그렇군. 내가 그 기회를 만들어줄 수 있을지도 몰라.
바우, 바우.
도망치지 않아도 된다.
우리는 모두 친구야.
바우, 바우.
저기, 우린 너랑 친해지고 싶은 것뿐이야.
야우, 이 녀석 아기같이 귀여운데?
우린 무서운 메카니멀이 아니다. 크롱!
바우, 바우. 파이온이 짖으니까 화를 내줬어.
난 짖은 적 없거든. 크롱!
지금 짖고 있잖아.
분명 뭔가 이유가 있을 거야.
말을 할 수 없다는 게 제일 이상해. 잠깐 음성 회로 좀 보여줘. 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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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바우.
그냥 회로를 좀 보려는 것뿐이야.
바우, 바우.
왜 그래, 바벨? 널 어떻게 하려는 게 아니야. 보여줘.
그래, 어쩌면 말을 할 수 있게 될지도 모른다고.
맞아. 지금 이대로는 왜 기분 나빠하는지 알 수 없지 않나?
바우, 바우.
어? 너 지금 웃은 거지? 바벨, 회로를 좀 보여줘. 다들 네 웃음소리를 듣고 싶어 하잖아.
바우, 바우.
그래, 착하지? 어디 보자. 이제 됐어. 어때, 바벨?
나, 나는 바벨. 어, 내가 말을 할 수 있어.
너 꽤 멋진 목소리를 가지고 있구나.
고맙다, 리안.
어머나. 바벨, 네가 이렇게 예의 바른 메카니멀이었니? 사이좋게 지내는 모습이 아름답구나, 리안. 넌 말이지, 사실 너희의 그 친구 놀이가 정말 짜증나.
뭐라고?
이걸 가져가면 리안의 다리도 금방 낫겠지?
물론. 어, 어.
얘들아, 이것 봐! 이렇게 많이 찾았어. 어, 둘 다 왜 그래? 어? 어, 리안은?
리안이 젤로시아한테 세뇌당하고 말았어.
뭐라고요? 어?